안녕하세요. 이찬원의 삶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옥탑방 문제아들, 옥탑방 문제아들. 이찬원 씨가 이번 주에는 활발하게 활약을 했습니다. 역시 역사 문제에 관한 최태성 선생이 게스트로 나오니까 이찬원 씨의 활약이 돋보였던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최태성 한국사 이야기 TVN에서 매주 합니다. 저도 재미있게 시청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분의 훌륭한 점은 수강생이 누적 한 600만 명 된다 그럽니다. 그런데 이 역사 강의를 공짜 강의로 했다 그럽니다. 물론 대치동 학원에서 어마어마한 돈을 싸들고 역사 강의를 해줄 것을 요청받았지만 이것을 거부했다 그럽니다. 이 역사 강의는 누구나 들어야 되고 필요한 강의이기 때문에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을 돈으로 팔아먹고 싶지 않았다는 이 최태성 선생의 훌륭한 정신, 늦게 알았지만 존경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큰별쌤이라고 부르고 이 큰별쌤에게 역사 강의를 듣는 사람은 별님, 이찬원 씨도 이 선생님의 강의를 열심히 들어서 오늘날 그런 해박한 지식을 많이 갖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등학교 때 이 선생님 강의를 들었다 합니다. 그리고 이 선생님의 개념 노트, 뭐든지 일을 하는 데는 개념이 서야 됩니다. 개념이 없으면 뭘 해도 뿌리 없는 나무나 같습니다. 개념이 딱 쓰고 그 개념 위에 집을 지어가야죠. 지식을 쌓아가야 되죠. 벌써 이찬원 씨는 고등학교 때 이런 최태성 선생의 얘기를 제대로 듣고 개념 노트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었다 그럽니다. 즉 수능 문제를 무엇이 나올 거라는 것도 쪽집게처럼 찝어내는 그 선생이기 때문에 돈을 벌려고 마음먹으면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겠습니까? 그렇지만 이런 것을 거절해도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더라. 다 먹고 사라지더라. 이런 또 굉장히 무게 있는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최소한의 한국사라는 책을 썼는데 그것을 왜 썼느냐? 적어도 역사 매국노가 되지 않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아마 최소한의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알아야 될 그 역사의 최소한의 역사를 썼다 그럽니다. 저도 이 책을 한번 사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찬원 씨는 또 이제 3.1운동 전과 우리가 3.1운동 후 대한민국은 크게 나눌 수 있는데, 3.1운동 전에는 황제의 나라, 임금의 나라였는데 3.1운동 이후에는 대한민국, 민의 나라가 됐다. 이런 개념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를 돌아보고 누구를 가장 존경하거나 만나보고 싶냐 그러니까 정약용 선생. 대한민국 최고의 지식인이자 지성인을 꼽으라 그러면 누구나 다 정약용 선생을 꼽을 것 같습니다. 조선시대 르네상스를 이끌었던 정약용, 정약용의 스승은 다름 아닌 정조 임금이 있었기에 정약용 같은 학자를 알아보고 조선시대의 문예부흥 시대를 이끌었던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역사 선생이 나왔기 때문에 역사와 관련된 문제가 나왔죠. 당연히. 어우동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습니다. 우린 어우동을 기생으로 알고 있었는데 아닙니다. 규수, 점잖은 집 규수였는데 남편이 바람을 피고 그 아내가 바람을 피웠다고 뒤집어 씌우면서 밖으로 내쳐졌고, 이렇게 아픔을 겪으면서 무려 17명의 남자들과 스캔들을 일으켰다 합니다. 보복심리겠죠. 보복심리겠죠. 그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도 가리지 않고 뭐 노비부터 시작해서 고관대작, 신분사회가 엄연히 존재하는 조선시대에서 환관들까지의 스캔들을 일으켰다 합니다. 그 또 스캔들을 일으키는 장소도 공공기관, 그 지엄한 시대의 공공기관, 길거리 빈집, 하다못해 사당, 제사를 지내는 사당을 가리지 않고 보복하듯이 이렇게 바람을 피웠지만 조선시대이기 때문에 아무도 남자들은 벌받지 않고 발각이 돼도 이 어우동만 엄한 벌을 받았죠. 이것이 아마 남녀 불평등을 요즘 여자들이 부르짖게 된 그런 원인이 아닐까도 생각해 봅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입니다. 역사는 이긴 자가 역사적 사실과 기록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승자가 자기에 유리하도록 쓰는 것이 역사이기 때문에 역사에는 굉장히 왜곡된 사실이 많다. 삼천궁녀 낙하암 이것도 다 가짜다. 그 장소에는 올라갈 만한 그런 곳이 없다. 라는 얘기도 같이 해주어서 많은 공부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대한해협해전, 이것이 인천상륙작전을 가능케 했던 굉장히 중요한 전쟁이라고 그러는데, 해군은 조직이 됐는데 군함이 없어서 그 군함을 사는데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힘을 모아서 군함을 샀다는 이 사실 너무너무 중요한 거 아닙니까? 모금을 해서 이 군함을 샀고 대한민국의 운명을 바꾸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결정적인 역할. 6.25 남침이 6월 25일인데 6월 24일 날 우여곡절 끝에 이 군함이 들어와서 대한해협에서 전투를 해서 이겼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해서 교란을 해놨기 때문에 인천상륙작전을 무난히 할 수 있었다. 이것도 굉장히 재미있었고 여기에는 학도병들이 큰 역할을 했다는 그러한 얘기에 이찬원 씨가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한열 열사 문제가 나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관심이 없더라도 제 생각이 옳은지 그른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한열 열사, 저는 박종철 열사는 열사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고문 앞에, 죽음 앞에도 본인의 뜻을 굽히지 않고 자백하지 않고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이 정도면 열사죠. 이한열 열사라고 열사를 붙이는 게 옳으냐에 대한 생각은 저는 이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위를 하다가 최루탄을 맞아서 사망을 했습니다. 여기에 열사팔이를 하는 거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한열 열사 부모님께 죄송한 얘기지만 이 이한열 열사의 죽음을 386들이 너무 팔아먹고 있습니다. 이한열 열사를 이용을 하는 것이죠. 지금은 열사로 규정이 됐기 때문에 열사로 저도 부르겠습니다만 이한열 열사를 너무 팔아먹고 있다. 왜? 지네들의 이익을 위해서, 지네들이 권리를 갖기 위해서, 권리를 쟁취하기 위해서 써먹고 있다. 그렇지만 박종철 열사하고 이한열 열사의 죽음은 다른 각도에서 평가돼야 된다. 이것이 저 개인의 생각입니다. 이 문제는 이한열 열사가 사망했을 때 그 운동화를 들고 가서 이한열 열사에게 이걸 주면서 한 말이 무엇이냐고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1987년, 즉 대통령 직선제를 쟁취하기 위해서 길거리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넥타이 부대까지 쏟아져 나오지 않았었습니까? 그래서 체육관에서 뽑던 대통령을 5년 단임제로 바꾼 것이 지금까지 계속 유지되고 있죠. 이거는 학생과 시민의 혁명으로 이루어진 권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운동화를 갖다 주면서 어머니에게 확인해 보니 이 운동화를 꼭 이한열 열사가 신고 나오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 줬다는 이것을 이찬원 씨가 또 맞췄죠. 문제를 확실하게 맞춘 것은 아니지만 턱하니 억하고 죽었다는 박종철 씨 그 얘기까지 알고 있습니다. 이찬원 씨는 역사적 사실이죠. 어쨌든 이찬원 씨의 그 역사적 배경이 최태성 선생한테부터 시작이 됐고, 그것이 이찬원 씨가 사회성을 넓히는데 지금같이 사회를 넓게 보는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진관사 태극기가 특별한 이유는 그 일장기는 그냥 빨간 동그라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일장기에다가 검은 색깔로 반쪽은 우리의 그 태극 문양에 해당되는 걸 그려놓고 검은색으로, 일장기는 붓기가 그렇지 않습니까? 깨끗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네 구팅에 건곤감리만 그려놓으면 되니까 그것을 직접 그려서 만든 태극기가 진관사에서 발견이 돼서 이것이 큰 의미가 있는 태극기가 됐다. 뭐 이런 것까지 문제에 나와서 역시 옥탑방 문제아들은 우리에게 많은 상식을 주고 있습니다. 도움이 됩니다.